수요일 아침 즐거운 시간 라온큐티, 오늘 함께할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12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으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말합니다. 군중들은 다시 분노하고 천부장은 바울을 다시 영내로 데려가고 신문하려고 합니다. 바울의 간증은 계속됩니다. 바울은 먼저 아나니아를 만난 이야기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줍니다. 다메섹으로 들어간 바울에게 아나니아가 찾아옵니다. 그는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사람이었다고 말하죠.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라는 아나니아의 말에 바울은 즉시 쳐다보았다고 말합니다. 그 후 들려주었던 아나니아의 말을 군중들에게 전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고 그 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는 아나니아의 말을 군중들에게 들려줍니다. 바울의 간증은 이제 자신이 예루살렘에서 받은 환상으로 옮겨갑니다. 황홀한 중에 주께서 주신 말씀을 군중들에게 전하죠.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주님의 말에 바울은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라고 대답했다고 전하죠. 바울은 다시 주께서 하신 말씀을 전합니다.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바울의 간증에 유대인들은 소리질러 이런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고 말하죠. 그들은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립니다. 천부장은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러는지 바울을 채찍질하고 신문하라고 명령합니다. 이에 백부장이 가죽줄로 바울을 맵니다. 바울은 그에게 말하죠. 로마 시민된 자를 죄를 정하지 않고 채찍질을 할 수가 있는가? 자신이 로마 시민임을 드러냅니다. 백부장이 천부장에게 알리고 천부장이 바울에게 와서 네가 로마 시민이냐고 묻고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다고 말하죠. 바울은 그에게 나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라고 말합니다. 이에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물러가고 천부장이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합니다.
적용을 위해 함께 나눕니다. 먼저 바울의 로마 시민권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을 포함해서 오늘까지 시민권을 두 번 사용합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얻은 사람이죠. 하나님께서는 적절한 시간에 로마 시민권을 사용하심으로써 위기를 모면케 하십니다. 로마 시민권은 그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그가 태어남으로써 얻은 시민권이죠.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 때와 또한 로마까지 복음을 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은 결코 허투루 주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양치기였던 다윗은 양을 치는 목자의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았고 여호와께서 자신의 목자 되심을 고백하죠. 여러분, 사소한 것이라도 하찮게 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은 다 선한 것들입니다. 우리의 일생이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신다면 나에게 있는 것 중에 불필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기억합시다. 하나 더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약점과 약함까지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강점을 사용하기를 원합니다. 약점을 감추려고 하죠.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의 약함은 감추어 주시고 라고 기도하죠. 또한 사람들은 약점을 개발하여 강점이 되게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강점이 되어 하나님께 쓰임받자라고 말하죠. 맞을 수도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나의 약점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십니다. 약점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약점까지도 쓰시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것을 사용하십니다. 나의 사소한 것도 나의 약함과 약점까지도 하나님께서 쓰시도록 내어드리십시다. 이어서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통해서 그리고 자신에게 환상을 보여주심으로써 이방인의 사도로 쓰실 것을 말씀해 주셨다고 군중들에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자의적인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결정에 순종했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을 사용하시고자 하는 뜻을 알고 난 바울이 할 수 있는 최선은 그의 이끄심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명이라고 하죠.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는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을 포함해서 나의 가정, 나의 교회에서 하는 모든 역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이죠. 그 모든 것이 결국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우리를 두셨고 우리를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그 자리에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해야만 하는 의무라기보다는 나를 이끌어 가시는 성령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조금 더 부정적으로 표현하면 끌려가는 것이라는 것이죠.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 때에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에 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럽으로 인도하실 때에도 자신의 의지대로라면 다른 곳으로 갔어야 맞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이끄심에 그는 순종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므로 사명은 해야만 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안 할 수 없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이끄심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모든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사, 재능을 주셨습니다. 그 일에 하나님의 선물로 주셔서 감당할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하나님의 사명으로 이끄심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사명의 모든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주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함께 감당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 시간 적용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바울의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심을 알게 하옵소서. 의무감이 아니라 나를 이끌어 가시는 거절할 수 없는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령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이끄심에 순종하시기를 기대하며 라온 큐티 마치겠습니다.